정격전압 이백 볼트, 전력 일 킬로와트의 부하의 전압을 십 퍼센트 감소시키면 소비 전력은 몇 와트가 되겠는가? 전력에 대한 식을 생각해보면 P는 브이아이 또는 I 제곱 R 또는 R분의 V 제곱이지. 문제에서 부하의 저항값은 변하지 않으니 저항이 일정할 때 전력과 전압 사이의 관계식인 P는 R분의 V 제곱식을 생각하면 돼. 즉 저항이 일정할 때 전력은 전압 비율의 제곱에 비례하게 되지. 십 퍼센트 감소시켰다고 했으니 구십 퍼센트가 되고 비율은 영 점 구를 사용하면 돼. 그래서 새로운 전력 P'은 영 점 구의 제곱 곱하기 원래 전력인 천 와트를 대입하면 팔백십이 되지. 그래서 답은 이 번.